유턴입니다.
어머니는 날 도와주겠다고 오셨지만 지금 내가 여기 근무를 해야 되는데 애가 차가 고장이 나서 지금 컴프레셔 갈러 갔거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유턴입니다.
근데 지금 내가 뒤통수가 가려서 지금 농막으로 가는 거야 지금. 주무시겠대. 아유, 지금 내가 읍사무소에서 어, 해라는 대로 해가지고 지금 다 없애고 다 했는데 안 되지.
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, 어머니는 또 휠체어 타는 거보다 그 전동 보드 타는 게 좋대네.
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아이씨, 그래서 그거 하나 배터리 새고 갈아서 바꿔 드렸는데 휠체어식 그거 왼쪽 오른쪽 뒤로 조이스틱으로 움직이는 건데 그거는 싫다시네 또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이, 그거 배터리 갖고 오라 그랬는데 그래서 그냥 씨, 전동 휠체어 또 하나 한 세트 또 갖고 오라 그랬지. 어머니 결론은 세 대야. 배터리 세 대 다 새 거로 갈아주는 거지. 의자도 별로 안 좋아가지고 갈아버렸고. 이제 시골집에 있는 그것까지 하면 어머니는 네 대야, 네 대 지금. 어머니 아실란가 모르실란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들이 어머니를 위해서 배터리를 다 새 거로 갈아제껴. 아이고, 시, 시골집을 갔다 왔는데 큰 집 그 오르막길에서 못 올라가서 밀고 올라왔다는 거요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그 소리 듣고 자식의 입장으로 어떻게 새 거로 갈아버렸지. 한 이십팔만 원이었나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기억이 잘 안 나네. 용량이 큰 놈이라 이십팔만 원인가 삼십팔이야 이십팔이야. 아이, 왔다 갔다 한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배터리 값만. 아, 출장비 또 그 갖고 오는 것도 기름값 날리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한 번은 빵꾸 나가지고 도로에다 버리고 오셨지. 지금 실은 내가 아침에 가서 원래 오늘 모종을 좀 심었어야 되는데, 아이, 비닐하우스 하시는 분이 왜 전화를 안 하죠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 견적 시방서라는 거를 왜 나한테 오늘 알려주기로 했는데, 싸면은 네 동을 짓는 거고, 안 비싸면 내가 맞아 세 동까지는 마무리 짓고 한 동이나 두 동 시키는 거고. 하, 눈비가 절반을 뺏어버리니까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나는 꼼지락꼼지락 움직일 수 있는 비닐하우스를 하겠다는 거지. 그런데다가 미니 굴삭기를 사가지고 그 안에서 뭘 심어도 심는 거야. 어?
요 쏘레는 로타리를 벗어나지 않네. 어? 요거는 한 백 마력 되어 보이는데 저렇게 하면 안 돼. 지금 썰애가 위로 출렁거리잖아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저 썰에 내가 팍 주저앉은 거 아니야. 저러다가 어? 동네 형님 팔백 평 처주로 현덕 파출소 있는 쪽에 쳐주다가는 어, 밥도 안 사주고 기름도 안 사다 줘가지고는 기름 넣으러 가다가 저렇게 출렁거리는데 저 썰애가 터진 거 아니야. 어, 밑으로 쳐지면서 날개 확 펼쳐져 버린 거야. 야, 씨, 맞은편에 차례도 왔으면은 어, 또 구억화 맞음 거기에서 그랬기 망정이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선배님 보고 마당 좀 쓰겠다 그러고 거기 응급처치하고 조립하고서는 아, 씨, 저게 저게 위험한 거라고. 저게 결론은. 내 썰에는 저거보다 더 폭이 넓다고. 백마력 썰인데 V자였다고. V자. 근데 저렇게 출렁거리면 저게 밑으로 확 쳐지면서 양쪽에 펼쳐지, 나는 펼쳐지면 육 미터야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육 미터. 삼, 사, 오, 삼 미터, 이 점 오 미터, 일, 이, 삼, 사, 오 미터 정도 되겠다. 저거는. 결론은 위험하다고. 저 폭이 지금 도로를 다 메꾸고 가잖아 지금. 어? 뒤에 오는 차가 또 저 트랙터를 못 발견하고 처박는 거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티비에서 자주 나와. 조심해야 돼. 저거 저러면 안 되는데. 썰애를 밑으로 내려야 되는데 저 위험하니까 저거 들고 가는 건 알겠는데 내가 저렇게 하고 가다가 밑으로 처지면서 양쪽 썰애가 확 펼쳐지더라니까. 그럼 초장에 밑으로 내려버리고 위에를 점매 놨으면은 그게 좀 저 충격을 좀 덜 할 텐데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